자, 오늘 일 교시입니다. 일 교시는 시조 삼수. 학교에서 갑자기 시조 삼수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우리하고 오래 다닌 친구들은 미리 이미 했던 거거든요. 이미 했던 거 다시 하는 거니까 학교에서도 기본적으로 했더라고요. 자, 일 번 여러분이 한번 읽어줍시다. 시작.
이화의 월백하고 은하니 상경인재 백지춘심을 자경하노라마는 다정도 병인 듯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어, 그래서 제가 이제 평범하게 학교 책이 없는 시조잖아. 그죠? 그래서 평범하게 우리 학원에 다니는 모든 학생들에게 이화의 월백하고만 외우라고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본다면 봄이야, 봄. 봄 타는 사람 손. 하나, 둘, 셋. 둘 중에 하나 들어야 돼요. 봄 탄다 아니면 가을 탄다야. 봄 탄다. 하나, 둘, 셋. 뭐 저밖에 없어. 가을 탄다. 하나, 둘, 셋. 어, 괜히 외롭잖아. 그쵸? 저는 봄을 타거든요, 봄. 어, 그냥 봄 타는 거야. 그래서 뭐야, 봄에 그냥 달도 떠 있고요. 지금 시간이 새벽인데 깼어. 어머, 나 혼자야. 이걸 느낀 거야. 그래서 근데 지금 뭐가 울고 있어요. 지금 두견새가 울고 있거든요. 두견, 두견, 두견새가 도대체 어떻게 울까? 하나, 둘, 셋. 소쩍 소쩍 울어요. 어, 비슷하게 들어본 적은 없어요. 저도 시골 살았지만. 다정도 병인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여러 가지 생각이 있잖아. 잡생각들이 이해되시죠? 예를 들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일이 시험인데 새벽 네 시에 눈이 딱 뜨인 거야. 솔직히 자, 몇 명 물어보겠습니다. 잠이 와요, 안 와요? 그렇죠. 여러 가지 생각 들죠. 내일 막 국어 시험인데 수학도 생각 들고 사회도 괜히 삼모 괜히 고쳤다 틀린 것 같고 막 느낌 그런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제 시조에 대해서 잘 아시는 선생님들은 여기에 플러스 정치적 내용도 있다라고 지도를 하는데 지금 제가 받아봤어요. 우리 학생 걸 받아봤더니 정치 의도는 지도하지 않았더라고요. 오케이, 한 장짜리로 돼 있습니다. 한 장짜리 한번 봅시다. 자, 갑니다. 이화의 월백하고, 자, 이화가 뭐라고 해석되어 있어요? 밑에 현대어 풀이 보니까 하나, 둘, 셋.
백꽃.
그렇죠. 배꽃. 아, 얘가 배꽃이라고 해서 일. 계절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놀린다니까요. 사람 놀려. 어떻게 놀려? 자, 봐봐. 이화가 계절감이에요. 선생님 저 모르겠는데요. 자, 우리나라는 자, 꽃들이요. 사계절 피어 있어. 사계절 다 달라. 어, 세, 삼 번 관심이 없어.
달라요.
<laughs> 그렇죠. 우린 관심이 없지만 꽃들은 저 우리 학원에 꽃 있잖아요. 꽃 저거 어머 왜 이렇게 시들었어요. 좀 줘야겠다 야. 그렇죠. 자, 이걸로 계절감을 드러내고 있고 월백, 월백을 밑으로 내려서 해석을 한번 봅시다. 시작.
흰 달빛.
어, 얘는 그러면 뭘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시간을, 시, 시간감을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헷갈리면 대충 읽으면 우리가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화의 월백하고 해서, 자, 이화의 월백하고 해서 여기까지는 틀린 게 없잖아. 우리 항상 잘라서 읽어야 되는데 잘라서 읽지 않기 때문에 틀려요. 이화의 월백하고 해서 이화는 시간감을 알려주는 소재다. 맞아 틀려? 하나, 둘, 셋. 어, 틀리죠.
틀려요.
이해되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많이 틀려왔던 거야. 이거 수능에서 기본 문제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 볼게요. 밑에 은하니 상경인재. 은하니 뭐래요? 하나, 둘, 셋. 은하수.
은하수.
얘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얘도 시간감이죠. 왜? 갑자기 오늘 학원 오다가 유라가 어머 선생님 은하수를 봤어요. 그럼 뭔가 이상한 거야. 지금 옆에 정신과 가야 돼요. 그죠? 이해되죠? 은하수가 언제 보여?
솔직히 난 똑같놓고 은하수가 맨눈으로 솔직히 보여 안 보여? 하나 둘 셋. 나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거 더 놀라운 거, 이 당시에 이 은하수를 알았나? 그게 좀 궁금해. 그죠? 이해되시죠? 은하수 한 번이라도 본 적 있다. 하나 둘 셋. 그거 봐, 이천이십사 년도 현대인도 못 봤는데 이 사람 정체가 뭘까 도대체? 어, 계속 갑니다. 은하니 삼경인재. 삼경은 또 뭐래요? 삼경 밑으로 내려봐. 삼경 시간적 배경. 하룻밤을 오경으로 나눈 셋째 부분이래요. 자, 밤 열한 시부터 읽어줘. 시작.
밤 열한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외우라고 하냐면 일일일로 외우라고 합니다. 쓸데없이 시간 나올 때 많습니다. 알겠죠? 일일일 쉽죠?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니까 이해되죠? 얘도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세게 내는 선생이라면 제가 만약에 이걸 낸다 그러면 얘, 얘, 얘를 내죠. 뭘로 내겠어요? 시간적 배경을 알 수 있는 단어를 세 개 찾아 쓰세요. 모두 찾아 쓰세요. 그러면 이제 요거 세 개를 써야 된다는 거. 이해되죠? 그러면 계절감은 뭘로 알아? 하나, 둘, 셋. 어, 배꽃으로 합니다. 그럼 배꽃. 솔직히 우리가 배꽃에, 배꽃이 언제 피냐 몰라요. 근데 학교에서 뭐라고 가르쳤어? 배꽃. 하나, 둘, 셋. 봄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 여기서 계절감을 알려주고 배꽃은 언제 핀대요? 봄에 핍니다. 오케이, 좋아. 일지춘심 내려갑니다. 일지춘심. 의인아, 봄날 밤에 느끼는 정서의 고독과 애상감을 나뭇가지가 느끼는 것으로 아름답게 표현했다. 밑에 한번 보세요. 나뭇가지 끝에 어린 봄의 정서래요. 잘라봐. 이게 학교마다 좀 다른데 이 부분을 저는 사실 해설을 이렇게 돼 있는데요. 모범 해석인데 많은 학교들에서 의인법이 없다고 지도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봐, 세 가지로 가르쳐. 자, 의인법이 아예 없다라고 가르치는 학교도 있고, 그죠? 여기는 의인화가 맞아. 그리고 두견세는 아니야. 이렇게 가르치는 학교가 있고, 아니야, 둘 다 의인화야. 이렇게 가르치는 학교가 있어요. 우리 학교에서 뭘로 설명했는지 제가 도움 받아볼게요. 일지춘심을 그냥 배꽃까지에 서려 있는 봄의 정서라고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의인화는 안 지도한 것 같아요. 맞습니까? 배운 친구들? 그쵸? 의인화 설명 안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이걸로 보았을 때 자규에 알려면은 어 주견세에 알려면은 주견세라고 해석만 써줄게요. 자, 학교에서 배웠기 때문에 요거 한번 물어볼게요. 일지춘심을 우리 홍여고에서는 추상적 사물을 구체화라고 지도했어? 안 지도했어? 하나 둘 셋. 잘 봐. 봄의 정서가 지금 배꽃 나무 가지에 있다고 표현한 거거든요. 이해되죠? 정서 눈에 보여 안 보여? 원래는 안 보이죠. 그쵸? 근데 어떻게 배꽃 나무 가지에 무슨 주렁주렁 걸려있는 듯이 표현을 했으니까 원래는 추상적 사물의 구체화가 맞는데 이제 표현을 안 했습니다. 됐습니다. 자, 요 위에 해석 봅시다. 일지춘심 옆에 의나 봄날밤에 느낀 정서인 고동과 애상감을 나뭇가지에 느낀 것으로 아름답게 표현했다. 밑에 자규 여러 번 읽어주세요. 시작.
청각적 이미지 환기. 계속 읽어. 시작.
두견새는 한의 상징물로 화자의 정서를 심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음.
어, 그치. 가만히 내가 혼자 우울한 거보다 이렇게 새가 울면, 그쵸? 그러니까 티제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아, 티제이가 봄날에 새벽 깼어. 아, 씨, 왜 이렇게 외로운 거야? 근데 뚜견 뚜견 하니까 더 외로워, 덜 외로워? 더 외롭죠.
덜.
이해되시죠? 아, 봄인데 나만 커플이 아니네. 시연이도 하물며 남자친구가 생겼다는데 나는 왜 이런 거야? 막 이러면서 혼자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부분. 다정. 봄날 밤에 느끼는 다양한 생각과 감정이다. 아, 다양한 생각과 감정이. 아이고. 생각, 감정이 뭐까지 됐냐? 병이 됐어요. 병인 듯 하여서 오른쪽 잠 못 들어 하노라. 봄날 밤에 느끼는 다정 때문이다. 자, 그 학교 설명도 한번 볼게요. 학교 설명에서는 내가 다정해서 위와 같은 풍경을 봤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게 봄날에 잠 못 이루는 심정을 노래야. 어, 제 그냥 기본 해석과 완전히 똑같이 설명을 한 걸로 지금 보입니다. 자, 오른쪽 다시 한번 봅시다. 칠판 한번 봐주세요. 이하의 월백하고, 그러니까 이 수에서는 일, 초장, 중장, 종장 있잖아요. 초장만 잘 해석하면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전체 내용은 쉽잖아, 그지? 봄날에 그냥 잠이 안 오는 거야. 그냥 봐봐. 다른 작품들, 이 작품 빼고 다른 작품들은요, 다 여자가 남자를 그리워하는 작품이에요. 또는 신하가 왕을 그리워하는 작품이에요. 근데 이 작품은 전혀 상관없이 뭐예요? 얘 열박하고, 아, 그냥 봄날 밤에 여러 가지 잡념이 있어서 잠이 안 온다. 이해되셨죠? 선생님 봄날인 걸 어떻게 알아요? 봄날 거 뭘로 알아? 하나 둘 셋.
이화.
하나 둘 셋. 백꽃 이화예요. 그 다음에 시간적 배경 어떻게 알아요? 하나 둘 셋. 그죠?
월백은
하나 둘 셋이나 진짜 월백, 은한, 삼경. 이해되셨죠? 달이 뜬 거, 지금 달 뜬 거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사실 떠 있어요 달은. 그죠? 근데 태양 때문에 안 보이는 거니까 이 세 개. 딱 일지춘심. 아, 이게 그냥 백꽃 나무가지에 지금 뭐야? 어, 여기 봄의 감정이 실려 있는 건데, 두견새야 너가 알겠냐? 그런데 여러 가지 생각과 감정이 병이 듯하여 잠이 안 오네 하는 어 봄날의 애상감을 그린 작품입니다. 우리 괜히 쓸쓸할 때 있잖아요. 쓸쓸한 거 만들어줘? 너의 절친이, 그죠? 전화해서 야 오늘 마라탕 먹자. 갑자기 어, 오늘 좀 몸이 아파서 못 나갈 것 같아. 그래서 아 그래 혼자라도 어, 일뚝배기 한다고 딱 갔어. 근데 뭐야, 남자친구 팔짱 끼고 코너로 들어가는 거 본 거야. 어 충격 받아 안 받아? 그날 밤에 잠이 오겠냐고요. 그 느낌대로 이해되시지? 오케이, 좋습니다. 두 번째 작품 갑니다. 길재 오백 년 도읍질. 자, 온라인 친구들한테 꼼수를 줍니다. 어, 우리 오프라인 친구들한테 꼼수. 자, 따라합시다. 오백 년, 반천년.
오백 년, 반천년.
자, 이거 제 필살기 중 하나인데요. 오백 년이나 반천년 나면 무조건 고려 왕조가 망했음을 슬퍼함. 따라해볼까? 맥수지탄.
맥수지탄.
맥수지탄. 아, 넘길 필요 없어요. 이것만 보세요. 맥수지탄의 작품이에요. 아, 선생님 그러면 진짜로 시조에서, 평시조에서 오백 년이나 반천년만 나오면 맥수지탄 나라가 망함을 슬퍼하는 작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알겠죠? 이해되시? 고려왕조 오백 년 하는. 자, 오백 년 도읍지를 말 한 마리 타고 돌아든대요. 뭐라고? 필마가?
말 한 마리.
오케이, 말 한 마리. 자, 얘가 일부러 설정한 거예요. 잘 봐. 얘가 지금 직위가 있는 애란 말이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솔직히 혼자서 여기 고려 그 뭐야 궁궐터를 갔으리라 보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너가 장군이에요. 예린 장군이 애들하고 같이 간 거야. 그러면 솔직히 같이 간 거잖아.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군단이 돌아드냐면 별로 쓸쓸한 분위기가 안 듭니다. 이해되셨죠? 잘 봐. 여기서 화자도 혼자서 자다가 일어난 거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죠? 더 쓸쓸해 보이고, 두 번째도 이 나라가 많이 쓸쓸한 분위기에서도 자기 혼자 말을 타고 갔다고 설정했기 때문에 더 어떻게 된 거야? 쓸쓸해지는 거죠. 이해되셨죠? 여러분도 혹시 여기서 뭐 위대한 작가 나올지 누가 압니까? 그죠? 자, 여기 놀란 게 있어요. 자, 내가 순이 삼촌 전에 잠깐 설명해서 안 했어. 했죠? 어, 홍익여고 일 학년 시험 범위입니다. 갑자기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애들이 혀를 내두르더라고. 어떻게 순이 삼촌 나올 수 있냐. 난 고이도 나올 줄 알았는데 고이에는 안 나오대. 오케이. 우리 친구들 이 작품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제가 설정을 해놨습니다. 요거 한번 볼까요? 제가 오늘 거에서 몇 페이지를 보면 되냐면 맨 앞에 보면 우리가 방금 배웠던 이하 열박하고고, 조금만 넘겨주시면 죄송해요. 밑에 페이지 설정을 제가 못했습니다. 어, 자, 넘기다 보면 답지 넘기면 오백 년 도읍지가 나옵니다. 찾았습니까? 어, 어, 미리 찾은 사람은 내 짝 못 찾고 있으면 도와주는, 어, 도와주고, 그치? 어, 시연아, 왜, 왜, 짜, 싸웠니? 오, 둘이 동시에 찾았어. 왜 케미가 맞는구나. 자, 볼게요. 오백 년. 아, 역시 오백 년이 뭐를 하는 거야? 고려왕조. 자, 갑니다. 고려왕조. 그래서 요것만 외우시면 되는데 한번 외워볼게. 자, 따라해볼게. 궁왕, 대걸터에 까만 개 까치가 지적이니 천고흥망을 아는가 모르는가.
궁왕, 대걸터에 까마귀까치가 지저귀니 천고흥망을 아는가 모르는가.
자, 이 부분은 사실 그건 고려왕조는 아니에요. 궁왕 대걸터에 까만 까치 지적이니 천고흥망을 아느냐 모르냐. 관동별곡에서 유명한 부분이거든요. 맥수지탄 인생 무생의 작품입니다. 이런 작품 왜 나오냐. 하나 볼게요. 머스크 지금 얼마나 부자예요. 그죠? 하루에 십억씩 써도요. 죽을 때까지 백이십 살 살아도 돈이 남아 쳐돌아요. 쳐돌아. 일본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야 이게 빈익빈 부익부가 갈라졌죠. 일본에 나 이번 주 최대 네이버에서 내 눈에 딱 들어온 게 뭐냐면, 자, 한번 따라해볼까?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일본 아파트 한 채가 일 조래. 일 조. 집이 일 조래요. 와, 일 조. 그 누가 사는가? 그쵸? 참 희한하죠. 그런 거 보시면. 근데 봐봐. 그러면 일 조 아파트 우리가 산다고 봐봐 다들. 그럼 우리는 안 죽어 죽어? 하나 둘 셋. 죽죠. 죽죠. 야, 봐봐. 우리가 일 조 아파트에 사는 거야. 어, 기분 좋아야 되는데 지금 얼굴이 왜 이래? 자, 기분 좋아야 돼. 아, 너무 좋아. 막 집안에도 폭포가 있어. 막 너무 좋아. 잘 봐. 자, 내가 먼저 죽을까? 이 아파트가 먼저 무너질까? 하나 둘 셋.
내가 먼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맥수지탄 뭐라면, 자, 이제 저 연기해보는 거죠. 따가닥 따가닥 말한필.
야, 이거 어마어마했던 진짜 궁궐터인데 고려 대단한 나라였는데 이게 웬일이냐? 아우, 나라는 망했네. 야, 근데 자연은 그대로구나. 어휴, 저 소나무도 그대로고 그냥 궁궐도 그대로네. 야, 이게 이럴 수가 있나? 어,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어, 찬란하면 뭐예요? 결국 사람 죽어 안 죽어?
죽어.
죽죠. 그런 감정이 들어있는 작품. 오백 년 반천년 꼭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 줄 갑니다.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 없다. 죽죠. 그래서 자, 모양 잘 보세요. 칠판. 자연은 의구 영원해요. 브이에스 인재 사람이에요. 간데 없다. 어디 갔겠어요? 하나 둘 셋.
죽어.
죽었다. 됐죠? 그러니까 얼마나 허무해. 얼마나 허무해요. 그치? 아니 지금이야. 야, 돈하고 건강하고 뭐가 소중해? 둘 중에 하나 너가 엄청나게 얻을 수 있어. 그러면 거의 다 어렸을 땐 돈 선택해요. 그죠? 근데 뭐야, 백 살에 이제 눈에 귀신까지 보이는 거야. 오늘 내일 해. 오늘 내일. 그때는 돈이 중요해? 내 생명이 중요해? 하나 둘 셋. 생명보다 소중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생명보다 정말로. 그죠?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여기서 이 사람이 그걸 느낀 거야. 자연은 그대로네? 사람들 없네? 그러니까 뭐야? 어즈버 감탄사가 들어가는 거죠. 따라합시다. 감탄사. 아, 이 작품은 영탄이 들어갔구나.
감탄사.
영탄 감탄사. 영탄이 들어갔어. 감탄, 아, 아, 고려 태평연원이 꿈이런가 하노라 하면서 맥수지탄 하고 인생 무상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근데 이것도 또 어느 학교에서는, 너희 학교에서는 아마 얘를 했을 거예요. 맥수지탄 하는데 인생 무상을 안 한 학교가 많거든요. 지금 모양 한번 볼게. 근심 걱정 없이 편안한 고려 변성 시절이 꿈이런가 하노라 무상감만 했고 인생 무상까지 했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 꿈 허무한 거죠. 허무. 그렇죠. 인생도 제가 볼 때 꿈 같아요. 저 가끔 거울 보면서 야, 티제이 너 벌써 진짜 마흔여섯이란 말이야. 저 솔직히 매일매일 안 믿겨요. 믿기지가 않아. 어제 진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거든요. 끝나고 얘 진짜 한 시간 반 딱 쪼개서 만나서 쪼개서 만났는데 정말로 야, 뭐라 그럴까? 어, 다 늙었어. 이럴 수가 어떡해. 근데 늙었는데 늙은 얼굴로 안 보이더라고요. 왜? 너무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옛날 모습을 계속 겹쳐서 보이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인생 무상. 여러분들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시고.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오백 년 도읍지를 말 한마디 타고 돌아드는 거예요. 누가? 내가요. 가봤더니 자연은 그대로 있습니다. 맞죠? 근데 이제는 간데 없다. 왜? 지금이 이 당시에 말 타고 간 나는 조선시대 사람이기 때문에 고려시대 사람 다 죽었어요. 그래서 야, 아무리 잘 살고 이렇게 태평 고려가 그렇게 잘 나가던 나라인데 모두가 다 꿈이구나, 일장춘몽이구나, 요걸 느낀 작품이었습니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세 번째 작품 가보도록 합시다. 수양산입니다. 뒤에 또 넘기시면 있습니다.
잘 찾아보자고요, 우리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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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못 찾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 어, 어, 정답 및 해설까지 넘기면, 음, 요런 모양으로 있습니다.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찾기 쉬운 모양. 이거 현정이가 찾기 챔피언인데 수수께끼도 잘 찾겠다, 야. 숨은 그림 찾기 같은 거. 오케이, 좋습니다. 갑니다. 수양산 바라보면 성삼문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은 이렇게 절개 강조할 때 따라합시다. 비교.
비교.
비교. 나 잘났다 할 때 비교를 많이 했어요. 그 비교를 제일 많이 한 사람 누구냐? 그 유명한 송강정철입니다. 관동별곡에서 보면 맨날 급장녀 같은 정치를 다시 볼 것이 아닌가 이러면서 중국의 유명 정치인하고 비교를 하거든요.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금강산 구경할 때도 중국의 여산이 그렇게 이뻐? 요 금강산이 더 이쁜데? 하는 또 비교를 한단 말이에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내 절개를 누구랑 비교한 거냐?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백이숙제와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가보도록 합시다. 수양산 바라보며 성삼문. 수양산 바라보며 백이와 숙제를 비판하노라. 자, 잘 봐. 여기까지 조선시대 우리가 문무백관이라면 여기까지 읽은 다음에 놀라요. 수양산을 바라보며 백이숙제를 한탄한다고? 백이숙제? 백이숙제는 이 당시에 중국과 아니 뭐 또 뭐야 아시아권에서 최고의 충신들이야. 근데 얘가 갑자기 아유 저 답답이 백이숙제야 지금 초장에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중장 갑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주려 죽을진들 취미도 하는 것인가.
어, 굶주려 죽을진들 고사리를 캐어 먹었냐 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얘네가 하하 난 백이야 숙제야 이런 더러운 세상, 아유 저것도 왕이라고 음, 산에서 숨어 살아야겠군. 그래서 산에서 평생 어 고사리 먹고 살았대요. 그러다가 죽은 충신들이에요. 이해되셨죠? 들어오니까. 근데 얘는 뭐라고 하냐면 아니 그냥 굶주려 죽지 왜 고사리 왜 캐먹은 거야 한 거예요. 근데 고사리 안 캐먹는 이유 따라합시다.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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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종장이 나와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종장 갑니다. 비록의 푸세의 것인들 그 누구 땅에서 났느냐. 아무리 그게 푸성귀라고 한들 하찮은 채소라고 한들 누구 땅에서 났냐 그러면서 씹는 거예요. 왜? 자, 내가 한번 해볼게. 안녕, 난 성삼문이야. <gasps> 왕이 병신 같은 놈이 됐어. 와, 나 이렇게 못 살아. 뭐라고? 백이숙제처럼 고사리 먹고 산에서 살라고? 그 땅도 지금 누구 땅이야? 저 병신 같은 왕 땅 아니야. 그러니까 난 굶어 죽을 거야 하면서 본인의 절개가 더 세다고 강조하는 작품이에요. 이해되셨죠? 오케이, 좋습니다. 밑에 한번 보세요. 충신불사의군이 일편단심의 작품입니다. 평시조면서 절의 가죠. 성격, 절의, 본인의 뭐야 비분관계를 드러낸 작품이란 거죠. 비판적, 풍자적입니다. 제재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백이와 숙제의 고사.
어, 아, 고사인형이구나. 여기 한번 모양 봅시다. 판사합니다. 자, 수양산. 수양산이 지금 뭐냐? 수양산이면서 수양대군을 상징하죠. 수양산.
수양대군을 바라보며 백이와 숙제를 한탄한다. 그러니까 얘가 바로 고사인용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고사인용만 나오면 항상 틀려요. 옛날 글, 옛날 이야기에서 추출한 걸 고사인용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갑니다. 그 다음 굶주려 죽은 지들 채미도 하는 것인가 해서 이 부분에서 설의법이 나왔고, 채미는 고사리, 캐기 또는 녹봉을 상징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 어쨌든 신하의 명부 안에 있으면 왕이요, 이렇게 뭐야, 예를 들어서 지금 옛날이라고 하면 너 뭐 녹두, 서말, 아, 서말은 너무 적다, 뭐 세가마니, 뭐 쌀 열 가마니 이렇게 자동으로 나왔어요. 정치인 연금으로요. 그럼 백이숙제도 솔직히 정치인 명부에 있었기 때문에요. 조금씩 나와, 지가 먹든 안 먹든 어쨌든 집에 나와 있을 거란 말이야. 이해되시지? 월급은 계속 나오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지금 민주당이 대통령 싫어하죠. 그러면 대통령, 자, 대통령 위에서 이제 계속 급여가 나오잖아. 그죠? 그럼 급여 받아 안 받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성삼문 흉내를 내려면 그 급여도 안 받아야 돼요. 나 이것도 필요 없다. 니 따위다 난 이거 받지 않겠다. 요런 절의를 보여주는 거죠. 이해되죠? 근데 백이숙제 뭐, 이 그걸 받았어 안 받았어? 하나 둘 셋. 받았다는 거죠. 나는 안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되시? 다음 갑니다. 비록의 푸세 거신들, 푸성귀인들. 음, 여기 어디야? 어, 푸성귀. 다른 말로는 하찮은 채소인들. 누구 땅에서 났냐? 내가 싫어하는 지금 뭐야? 나쁜 놈이잖아요. 그래서 주나라 무왕, 어, 백이숙제에서는 주나라 무왕 일 번. 얘는 뭐냐? 다시 한번 주나라의 무왕이라고 아주 나쁜 왕이 도래했을 때 백이와 숙제가 산에 들어가서 고사 캐먹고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뭐야, 얘는 지금 야, 주나라 무왕 땅에서 난 거잖아. 네가 왜 먹어 그 더러운 걸 이러고 있는 거고, 자기 입장에선 누구래요? 이 읽어주세요. 하나 둘 셋.
수양.
수양대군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뭐예요? 중의법도 쓰인 거죠. 시조 세 개 중에 기법은 제일 많이 쓰였어요. 수양, 왜 수양산이라고 했냐? 발음, 수양 똑같잖아요. 그쵸? 발음의 유사성 또는 발음의 동의 똑같기 때문에 이거를 쓴 거죠. 그러니까 풍자하는 거예요. 평시조로. 평시조로 풍자하기 쉽지 않거든요. 풍자는 주로 어디서 많이 나와요? 평민이 쓴 사설시조에서 많이 나오는데 정치 풍자가 있는 작품이죠. 밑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어, 주제 밑에부터 특징. 여러분이 한번 읽어줍시다. 중의적부터 시작.
중의적 설의적 표현을 통해 대상에 대한 비판의식을 비유적으로 드러냄.
어, 일반적인 상식을 뒤집어 표현했다. 일반적 상식을 뒤집은 게 뭐냐? 백이와 숙제 충신을 내가 더 낫다. 아, 백이와 숙제가요, 충신인데, 아, 너희 그렇게 충신이야? 나, 나는 너희를 뭐한다? 비판한다라는 기가 막힌, 지금 뭐야, 일반적 상식과는 다른 발상을 썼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새로운 시각으로 비판, 고사를 사용했다. 고사 뭔지 아시죠? 백이숙제. 화자상과 태도 한번 봅시다. 백이숙제 밑에만 읽어주세요, 여러분이. 시작.
은나라를 섬기면서 주나라 무왕의 땅에서 난 고사리를 캐서 먹으며 목숨을 연명하였다.
어, 연명했어. 중요한 건 목숨 연명이란 거죠. 시적하자. 굶어 죽는 한이 있어도 단종에 대한 굳은 지조와 절의를 지키려고 한다. 아, 그래서 예, 성삼문은 단종 러버예요. 이때 사육신, 생육신이 있었죠. 자, 이런 거 보면 이제 평가가 다양하게 등장을 합니다. 아유, 이 답답이야. 시류를 편승해서 왕이 바뀌면 너가 신하라면 너가 이 왕을 위해 일하냐, 솔직히 나를 위해 일해야지, 이런 사람도 있는 반면에 됐어, 난 사람한테 충성할 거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사실 요파거든요. 요파? 맨날 어 맨날 드라마 같은 거 볼 때 어릴 어릴 때 우리 때는 왜 이렇게 전 전쟁 또는 뭐야 옛날 드라마들이 많은, 옛날 드라마 그걸 뭐라고 그러지? 역사 드라마 많은지 거기서 꼭 이런 장면 있거든요. 장군 피신하십시오. 제가 막겠습니다. 그러면 박장군 아니면 폐하 빨리 피신하십시오. 그러고 싸우다가 혼자 뭐 백 명 죽일 수 있어요? 그러다 죽어요. 그럼 난 막 와 멋있다. 그럼 엄마, 엄마가 쟤 또 시작한다고 맨날 그랬거든요. 그래서 꿈이 의외로 어렸을 때 군인이었어요. 어, 오늘 옷하고 좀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뭐가 문제였을까요? 현정아, 뭐가 뭐가 문제였을까? 어이씨, 어떻게 그렇게 빨리 그게 바로 맞출 수가 있어. 자, 바로 세 개 다시 우리가 정리합시다. 자, 시조 삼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기 밑에 잘 보세요. 시조의 기본입니다. 기본 못 외우고 있으면 난리랍니다. 말장난에 놀아난다는 거죠. 잘 봐. 시조는 평시조와 어시조와 사설시조로 나뉘어요. 뭘로 나뉜다? 평어사. 근데 어시조가 지금 개정 책에서는 단 한 작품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시조가 뭔데요? 써있잖아. 약간 엇나가 있어요. 약간 더 양이 많아요. 어, 그래서 안 배워요. 그러면 상관없이 우리가 배운 세 개가 뭐예요? 평시조라는 거죠. 선생님, 평시조가 뭔데요? 써놨잖아. 뭐야? 외워야 돼. 시작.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
이거는 홍익여고에서 서술형 기본 문제입니다. 외워가셔야 돼요. 삼 장이고 육 구고 사십오 자다. 선생님, 저는 솔직히 초장, 중장, 종장까지 삼 장은 알겠단 말이에요. 근데 육 구를 모르겠어요. 왜 몰라? 자, 봐봐. 삼 장이야. 자, 이 케이크라고요. 어머, 생일 축하해, 시연아. 쫙 잘랐어. 몇 개 되니? 이게 육 구요.
여섯 개.
됐어. 이해돼? 그리고 사십오 자 내로 써라. 야, 지금도 똑같다니까? 너희 논술 시험 보러 가면 뭐라고 써졌냐? 팔백 자 내외로 써라. 그러니까 뭐 제한을 두잖아. 이해됩니까? 그래서 아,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 종장의 그리고 첫 부분, 예호 부분은 삼 음절이야. 어절 아니야. 뭐라고? 음절 세 글자로 써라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야? 정, 해, 정해인? 아니죠. 정해진 형식이 있는 시. 시연아, 그러니까 뭐라고요? 정형시. 제발 외워주세요. 기본입니다. 저는 광성고등학교 문제를 사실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광성고 문제는요, 일반적 여고생의 수준, 절대 여고생 비하하는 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라이터가 쫙 읽으면 다 맞는 소리예요. 근데 한 다섯 부분을 쪼개면 하나가 틀려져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자, 오백 년 도읍지를 어, 평시조로서 맞네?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로 쓰는 거, 거이며 맞지? 자유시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자유시 맞아 틀려? 아니라고요. 정형시라고요. 이해되죠? 기본적인 거 꼭 외워주셔야 되고, 시조니까 시, 시사, 시으시네. 그러니까 매듭 뭐죠? 사음보로 구성이 됩니다. 자, 빠르게 한번 봅니다. 아, 그냥 봄날에 애상감을 그린 작품 첫 번째였습니다. 뭐라고? 봄날 애상감 외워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오백 년 도읍지. 따라합시다. 고려왕조 망했네.
고려왕조 망했네.
이것도 광성고에서, 나 광성고 좀 좋아하는데 뭐 조선왕조가 망함을 슬퍼하는 맥수지탄 작품이다 보면 맞는 거 아닐까? 그럼 넘어가는 순간 바로 끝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 놀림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구조가 진짜 바뀌었어요. 구월에 내가 뭐라 그랬어? 모의고사 딱 보고 어? 구조 바뀌었다. 큰일 났다. 그런데 그 구조 그대로 수능에 나왔단 말이에요. 다른 말로 해드릴게요. 다른 과목 모르겠는데 제 입장에서는 이제 구월하고 올해 수능 빼고 딴 걸로 지도하는 학원들은 뭔가 문제가 있고 트렌드에 맞지 않는 학원이라는 거야. 트렌드는 매우 중요해요. 수능에서. 그 구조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구조. 저도 제 나이에 솔직히 얘기할게요. 공부하기 싫어요. 제 나이에 더 이상 연구하기 싫어요. 근데 뭐 연구할 수밖에 없는 게 뭐예요? 어, 애들이 시험을 잘 보게 하려면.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트렌드 그대로. 다른 과목도 한번 물어보시란 말이에요. 다른 과목도 많이 변했대요. 근데 난 다른 과목 아예 안 봤어요. 그 트렌드를 알아야 돼요. 문제 백날 풀면 뭐, 뭐 합니까? 뭐 십 개년 선생님 풀면 되지 않아요? 수능 오 개년? 아니에요. 한번 틀어지면 끝도 한도 없어요. 제가 화작하고 원매 나눠질 때 있잖아. 그죠? 그때도 화작 원매 나눠질 때 작년, 재작년 거 풀길래 너 정신 나갔냐고 그랬어요. 걔 보고. 그대로 나올 리가 없잖아. 이해되십니까? 이해돼? 모양새가 제일 중요합니다. 모양새 딱 봤는데 봐봐. 어, 봐, 뭐가 더 유리할까? 어, 내가 늘 수영하던 수영장이야. 일 번, 이 번. 어머, 이거 수영장 왜 이래? 벌써 떨리잖아. 수능날 떨리는 거 제곱이 돼요. 곱하기 이 될 것 같죠? 아니요. 수능날 제곱이 된다고. 그럼 망하는 거죠. 국어가 왜 위대한 과목이에요? 왜? 수능 일 교시가 뭐야? 하나, 둘, 셋?
국어.
국어예요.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하는 거죠. 국어 흔들리면 뭐예요? 보통 잘 보세요. 재수한 사람들 다 똑같은 얘기해. 일 교시에 보는 순간 직감했다. 나 재수해야지 하면서. 이 교시에 나 재수해야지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일 교시에 딱 국어 봤을 때 나 재수다. 다 그렇게 느낀다고. 이해되죠? 재수 가지고 오케이, 두 번째 배웠고 세 번째 갑니다. 수양산 바라보며 아, 자 따라합시다. 내절개 더 뛰어나.
내절개 더 뛰어나.
어, 그리고 기법이 많은 작품이니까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시? 오케이. 칠판에 있는 건 달달달 돌달달 외워주시고 우리 문제 푸는 시간 가져볼게요. 이따 봐요.